그거 마시죠. <laughs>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은 일단 나 그거 하나 마시고 나서 이틀 동안 못 잤어요. 아예 잠이 오는데도 잠을 못 잤어요. <laughs> 예, 파수꾼 효과법이 나왔다. 한번. 아, 또 막혔어 이거. 막힐 때는 여기다가 두고 하면 됩니다. 아! 아! 아, 진짜 아깝다! 아, 진짜 아깝네 이거. 야, 한 끗 차이였다 지금. 아, 저거 공시속 날라갔다. 잠시만. 10! 나 여기, 야, 여기 8렙 생각난다 여기. 여기 왠지 끔찍한데? 끔찍한 기억이 새록새록 떠오르는 곳이야. 해! 다가 와봐! 와봐! 와봐 이 새끼야. <laughs> 와봐 이 새끼야. <laughs> 와봐 이 새끼야. <laughs> 아! 야, 치사한 거 아니야 저거?
형아야, 답은 2번이야.
오케이, 답은 2번. 자, 얼른 해주시죠. 자, 믿습니다. 저는 답은 2번이라는 거 믿을게요. 2번이라며요. <laughs> 아, 역시 민호 여기가 이런 뚫린 지역이다 보니까 너무 좋아. 내 몸이 뚫린 거였고. 왠지 전미어 변경불가가 날아갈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? 상타 21!
형아야, 이번엔 진짜 이번에 넣어둘게.
진짜 2번에 넣은다고요? 잠시만. 진짜 2번 맞아요? 나 한 번만 더 속는다. 진짜 2번. <laughs> 나 안 속아 이제. <laughs> 나 안 속아. 자, 그리고 부여된 마법의 사냥꾼. 지능당 번개피에다가 나머지는 아니고. 자, 갑시다. 나이스! 떴다! 아! 자, 갑시다. 자, 접도 변경가. 나 믿어. 자, 접도 변경가 나아가면서 제발 전미어. 제발 전미어. 아씨. 아, 접도 씨 망할. 상남자답게 보자. 미친! 어! 어! 와! 와! <laughs> 이거에서 잠시만. 진짜 2번 맞아요? 나 한 번만 더 속는다. 진짜 2번. <laughs> 보스킬 할 때도 써야 된단 말이야, 그거는. 가디언 담보대출. <laughs> 사람들 진짜 미치겠다. 매 시즌 그랬지만 좋은 모습 보여주시죠? 그 좋은 모습이 빗별인가요, 혹시? <laughs> 자, 비집중 76 76 7. <laughs> 불버섯 쓰는데 스택 유지하기 귀찮죠, 어렵기보다는. 아, 맞다. 액트 밀고 있는 거. 액트 밀 때는 힘들지. 아, 아이, 저거, 무기상자 나와서 그래요. 무기상자 나와서. 짜증낸 거 아니에요. 무기상자 나와서 그렇습니다. 2시간 고. 미쳤어요? 지금 저거 안 돌아가는 거 안 보여요? 나 지금 일요일에 방송 키는 거 안 보고 싶어요? 이 사람들 무서운 사람들이 있어요.
아! 야, 왜 이렇게 갑충사가 안 나와? 일요일 피곤해서 방송 못 키면은 토요일날 방송 안 끄면 되지? 혹시 집 주소가 어떻게 되시나요? <laughs> 나 이거 가볼까 한번? 딩골님의 내 방송 안 오고 있어. 요새 새벽에만 오고 있어. <laughs> 이거 봐봐. <laughs> 이게 바로 진정한 POE 유저지. <laughs> 와. 야, 이거 좀 좋은데? 다? 좀 탐이 난다. 아, 진짜 2번. 진짜 2번. 아, 가자. 나 마지막으로 믿는다. <laughs> 마지막으로 믿는다. 오케이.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, 결국에 진짜 2번이야.